자, 타원이 있네요. 타원의 초점 중 A 6,0에 가까운 걸 F, 다른 걸 F'라는데 일단 그림을 한번 그려보면, 자, 이런 거고, 여기가 A죠. 얘가 6이고, 여기에 가까운 곳을 F, 먼 데를 F prime. 그 다음에 얘는 루트 20, 2루트 5고, 그 다음에 PF, F, P, F, F 다시. 그래 되네. 이 P가 어딘지 모르는데 이게 60도래요. 이럴 때 뭘 구하래? PA의 길이, 이 길이의 제곱을 구하라는 문제입니다. 자, 얘를 어떻게 하느냐? 이렇게 연결하고, 일단 K제곱은 뭐다? 36 빼기 20이니까 16이니까 얘가 4예요. 4. 여기도 마이너스 4. 자, 이 상태야. 자, 우리는 타원의 정의를 좀 써야 되니까 이 길이는 나중에 구하고 여기 있는 얘를 뭐로? A, B로 둘까요? 그럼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A 더하기 B는 얼마? 12라는 걸 알 수 있고, 그 다음은 얘가 60도를 뭔가를 써먹어야 되잖아. 그때 쓸 때 우리는 피타고라스 정리를 좀 썼으면 해서, 그래서 A제곱은 B제곱 더하기 얘가 8이잖아. 8. 64제곱 8, 8이 64 빼기 2, B, 그 다음에 2B 곱하기 8 코사인 60도잖아. 그럼 여기서는 A제곱은 B제곱, 여기가 2분의 1이니까요. 마이너스 8B 더하기 64. 힘들어. 얘하고 얘가 연립을 하면은 A와 B는 나올 것 같은데. 됐죠? 그 다음에 PA의 제곱을 구하라고 하니까 그냥 P, 나는 이거 계산하기 전에 일단 구하고자 하는 부터 먼저 한번 구해놓고 한번 시작하자. PA 제곱은 어떻게 돼요? B제곱 더하기 요 길이가 2잖아. 4 빼기 2, B, 2, 그 다음에 코사인 얼마? 120도네. 얘를 구하라는 문제예요. 그래서 B제곱 얘가 마이너스 2분의 1이니까 더하기 2B 더하기 4. 얘를 구하라는 문제다라는 걸 찾고, 결국은 여기서 뭐야? A를 없애야 되는 거잖아. A를. 자, 그래서 A 자리에 해를 집어넣나? 어떻게 할까요? A를 자리에 넣어서 B 값을 구하면 되겠지? 자, 집어넣어봐. 그럼 B 빼기, B 빼기 아니고 A 자리에 A는 12 빼기 B의 제곱은 B제곱 빼기 8B 더하기 64고 얘를 전개하면 B제곱 날라가요. 그러면 144 빼기 24B는 마이너스 8B 더하기 64고 64 넘어가면 80은 16B인가? B는 5야. B가 5. 따라서 구하고자 하는 게 5 넣으면 25, 10 더하기 4. 그래서 39가 답이 되네요. 일단은 코사인 제2법칙을 썼는데 뭐 다르게 할 방법이 있을까? 일단 거리 합이 12로 일정하다와 요 60도라는 거를 써야 되니까 난 AB로 놓고 식 두 개를 찾았고 그 다음 연립을 했는데 구하고자 하는 걸 보니까 피타고라스 정리 쓰니까 B가 필요하네. 여기서 A를 없애서 구하면 되지. 뭐 다른 방법이 있을까나?